막내를 출산하고 집에서 몸조리를 하던 때 좀 특이한 산모 이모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따뜻한 미역국과 산모 회복에 좋은 갖가지 반찬을 푸짐하게 차려주시던 그분은 저와 이야기할 기회만 생기면 늘 같은 스토리를 늘어놓으셨는데요. 자신은 월세로 고정된 소득이 들어오고 있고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있고 산후도우미 일은 그냥 적적해서 하는 거지 돈이 필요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아, 그러시냐면서 고개를 끄덕끄덕 해보기는 했지만 저는 이상한 반감이 들더라고요. 주식의 주자도 모르고 돈이 돈을 일하게 하는 재테크의 재자도 몰랐던 저는 괜한 자격지심에 저러시나 보다 하며 한 귀로 흘려보냈죠. 그런데 그분이 들려주는 스토리를 들어보니 괜한 말을 지어내시는 건 아닌 듯 했어요. 집을 무리하게 팔긴 했지만 그 돈으로 다른 집을 매매해서 수익을 냈고 신용카드에서 벌벌 떨며 현금 서비스를 받아 주식에 투자했는데 대박이 났고 신용카드 빚은 바로 갚고 그 수익으로 주식을 조금씩 사들이기 시작해서 현재는 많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는 그분의 스토리는 말 그대로 인생 역전이더라고요. 틈나는 대로 증권회사 앱을 열어서 안경 너머로 주식의 등락을 확인하는 모습을 저는 자주 보았습니다. 몸조리하느라 정신없고 고단한 나에게 이분은 왜 자꾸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시지 싶으면서도 호기심이 생기는 거예요. 주식을 안 하고 있던 저에게 저 주식에 무지한 산모가 당장 주식을 하도록 만들어라 라는 미션을 받고 온 사람처럼 굉장히 강조하셨어요. 그분이 강조하는 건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돈이 있으면 무조건 재테크하라 라는 것이었죠. 뭐 나쁘지 않은 조건이죠. 경제관념이 제로인 저는 신세계를 경험한 듯 했어요. 신세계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으니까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막내가 젖먹이일 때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고는 충격을 금치 못했어요. 저와 저의 남편은 저자가 말하는 가난한 부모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처한 상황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도 부정할 수 없었어요. 저자가 말하는 가난한 부모는 영락없는 우리의 모습이었어요. 남편은 평범한 직장인이고 고정된 월급으로 안정감 있게 생활하고 있었지만 돈이 불어나는 수단이 전혀 없는 거예요. 다람쥐가 쳇바퀴 굴리듯 우리는 돈이라는 굴레에 갇혀서 가난한 소비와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돈이 돈을 불러오는 시스템을 구축하라고 말하는데 우리에게는 그런 시스템이 전혀 갖춰져 있지 않았죠. 남편이 벌어오는 돈은 한 달 꼭 맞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주었고 그게 전부였어요. 남는 돈도 재테크를 할 수 있는 종잣돈도 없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목돈을 마련하는 것에 초점을 두었어요. 목돈을 마련해서 주식에 발을 디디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였죠.
다양한 금융서적과 경제서적을 읽으면서 그때부터 저에게 없던 경제관념도 함께 키워나가기 시작했어요. 저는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미 많은 주부들이 재테크 서적을 읽고 있었고 주식 투자를 안정적으로 하고 있었고 부동산을 보러 다니고 경매한 물건들을 찾아다니며 발품을 팔고 있다는 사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도 경제신문을 구독해서 매일 정독하며 세상의 흐름을 알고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전업주부로서 남편이 벌어오는 한정된 소득을 지혜롭게 사용하고 싶어서 다양한 재테크 서적을 보았고 읽다 보니 모든 재테크는 크게 세 가지로 압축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끼고 저축하고 투자하라. 이제 막 재테크에 입문한 저에게 필요한 것은 투자가 아니라 아끼는 것이 먼저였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어요. 아끼는 것을 먼저 해야 제가 투자를 먼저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뒤로 철저하게 아끼는 연습을 하기 시작합니다. 먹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을 참고 절제하기 시작했어요. 신용카드를 없애고 정해놓은 돈만 사용하는 훈련도 계속했습니다. 기왕이면 현금을 인출해서 사용했고요. 매번 실패하더라도 끊임없이 다시 도전하면서 가계부를 적었고 모든 돈에 이름을 붙여 따로 빼놓고 사용했어요. 처음에는 월급날은 한참 멀었는데 계획한 돈이 다 떨어지기 일쑤였어요. 충분하게 빼놓은 것 같은데도 늘 돈은 생각지 못하게 지출되었고 아꼈는데도 늘 부족했어요. 전에는 갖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어떻게든 손에 넣고 말았거든요. 계획적인 소비란 저에겐 없었습니다. 고가의 물건도 신용카드 할부를 이용하면 그만이었죠. 소비하기 좋아하는 엄마였기에 아끼고 참는 것은 생각보다 늘 어려웠습니다. 경제관념 제로의 저축보다는 소비를 즐겼던 저였지만 새로운 마음을 다잡으면서 변화를 꿈꾸기 시작했어요. 집밥을 부지런히 해먹으면서 식비를 아꼈고 가계부를 쓰고 필요한 물건들의 목록을 작성해 계획적으로 소비하기 시작했어요. 아끼고 절약하며 가계를 운영하던 중 어느 날 유레카를 외치게 됩니다. 가계부를 적고 있는데 돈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 돈이 어떤 줄기를 타고 흐르는지, 또 식비로 얼만큼이 소비가 되는지, 매월 지출되는 생필품 비용과 의료비, 아이들 교육비, 통신비는 어느 정도가 되는지 파악하기 시작했어요. 고정지출을 빼고 남는 돈은 어느 정도 되는지, 이 남는 돈으로 얼마만큼 더 아끼고 저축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기 시작했죠. 저축을 해서 묶인 돈이 되면 급하게 쓸 돈이 없어지는데 갑자기 생기는 지출은 어떻게 관리할 건지를 생각하면서 비상금 통장, 여행 경비를 떼어서 분류해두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 방학에는 집에만 있을 수 없으니까요. 따로 지출 비용을 빼놓기도 했어요. 주유비, 나들이 비용, 이달에 있는 아이 생일잔치 때 사용할 식비, 생일 선물비까지도 다 계산해서 따로 빼두는 전에 없던 치밀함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SNS에 이런 저의 변화를 공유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가계부를 잘 관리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부끄럽지만 저의 뒤늦은 변화를 기록하고 공유하고 싶었던 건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가계부를 쓰지 않고 있다며 반성의 댓글을 남기더라고요. 이제 막 가계부를 쓰기 시작했다는 사람들도 참 많았어요. 아직 시작하지 않은, 이제 시작하고 있는 누군가에게 내 글이 동기부여가 되고 자극이 되어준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저의 이런 모든 변화는요, 책에서부터 시작되었어요. 쓰기만 하는 엄마에서 아끼고 절약하는 엄마로 변할 수 있었어요. 책은 손을 내밀기만 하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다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매일 읽고 새롭게 도전해보는 거예요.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며 계속 방법을 찾아 나갔어요. 매일 가계부를 쓰고 혹시 놓치고 밀려서 잠깐 그만두게 되더라도 다시 가계부를 써나가며 지출과 수입을 정리했어요. 돈의 여정을 기록하기 시작하자 돈은 자신이 다니는 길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내가 다니는 길 다 보이지? 이제 알려줬으니 어떤 길을 늘려야 하고 어떤 길을 줄여야 하는지 잘 고민해봐. 내가 다니는 길은 넓어질 수도 있고 좁아질 수도 있어. 라고 말하며 친절하게 다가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잡으려고 해도 잘 잡히지 않고 무정하고 차가웠던 것이 돈이었어요. 내 손에서 빠져나가느라 바쁘기만 했던 돈이었어요. 그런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작은 힘이 길러지기 시작했어요. 돈의 소중함이 절실해지자 제가 느끼는 돈의 값어치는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돈을 손에 쥘 수 있다고 하죠. 그렇지 못한 사람의 손에서는 돈도 그 마음을 알고 미꾸라지 같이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저에게 돈이 늘 그랬어요. 그랬던 돈이 이제 너에게도 기회를 줄게. 나를 잡아봐 하며 자신의 정체를 보여주면서 이제부터라도 잘 관리해보라고 다독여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읽고 쓰고 있습니다. 재테크 서적을 읽었고 가계부를 부지런히 썼어요. 이렇게 쓰는 힘은 무지했던 엄마를 살리고 변화시켰습니다. 개미와 배짱이 아시죠? 저 완전 배짱이었거든요. 그리고 재테크는 나쁘다고만 생각했는데요. 놀기만 했던 배짱이가 더 나쁘더라고요. 부지런히 쉬지 않고 일하고 준비하고 있는 개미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더 아끼고 저축해서 투자할 수 있는 수단을 만들어야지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가계부를 써야 돈이 흐르는 그 길이 보여요. 돈이 자신이 어디로 흐르는지 새고 있는지 다 알려주네요. 그래서 가계부를 써야 하는 거였어요. 매일 가계부를 쓰는 것도 쓰는 것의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꾸준히 쓸 수 있는 비결이 됩니다. 저랑 함께 써보지 않으실래요?